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대한민국 예능 몰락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드라마 마찬가지입니다. 예능 몰락 시대다, 드라마 몰락 시대라고 방송 관계자들이나 예능계 종사자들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몰락의 환경에 처해 있으면서도 방법을 못 찾고 있다는 건 심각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인 사람이 있죠. 바로 임영웅입니다. 임영웅 씨는 바로 이 예외적인 인물에 해당합니다. 임영웅 씨만 예능에 등장했다면 시청률이 올라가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여기에 쏟습니다. 왜일까요? 그렇다고 임영웅 씨가 예능에 나와서 억지로 웃기려고 그러고 자기 혼자 잘난 척하고 중심에 서고 오버하고 그럽니까? 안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모든 예능에 출연을 해달라고 사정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영웅 씨는 본인 할 것만 딱딱 골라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를 너무너무 잘합니다. 어떻게 보면 임영웅 씨야말로 지금 이 몰락해가는 예능의 대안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임영웅 씨는 그 대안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방송국 인간들은, 방송국 것들은 모든 예능을 제작함에 있어서 출연자들을 일회용으로 생각을 합니다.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시청률만 올리면 된다고 생각하고 바로 쓰고 버려버립니다. 예능 몰락 당연하죠. 인과응보죠. 사실 한국 예능을 여기까지 끌고 온 건 1박 2일부터 시작해서 나영석의 이 대한민국 예능이 의지해 왔다 그래도 과언이 아닙니다. 나영석 PD는 굉장히 실험정신이 강한 예능 PD였습니다. 꽃보다 할배, 뭐 삼시세끼, 또 뭐 외국 나가서 하는 그 식당 운영 등 이게 다 실험정신, 엄청 노력과 품이 드는 그런 예능을 주저하지 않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제 사람들은 늘 새로운 걸 찾지 않습니까? 관찰 예능부터 시작해서 뭐 가족들 다 끌어내고 리얼리티 뭐 이런 거 다 했지만 이제는 거기에도 사람들이 흥미를 잃었습니다. 그동안 예능이 너무 독했습니다.
내용 기획보다는 사람에 의지한 예능, 이것이 지금 한계를 맞았다고 생각됩니다. 예능이라도 가치 있는 컨텐츠의 메시지가 실어서 날렸다면 이렇게 예능의 몰락 시대를 맞이하지 않아도 됐을지도 모릅니다. 임영웅이라는 사람은 예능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임영웅 씨가 갖는 그 독특한 캐릭터입니다. 오버하지 않습니다. 독한 예능을 지향하지도 않습니다. 단체 예능 본인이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굳이 굳이 센터에 서려고 하지 않습니다. 늘 센터 자리를 같이 출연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내어줬습니다. 그것이 임영웅 씨를 보고 싶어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즉 인간 됨됨이, 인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오버하지 않고 꾸미지 않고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예능의 목적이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것을 가장 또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 살림남의 박서진 가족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박서진 가족도 너무 노출이 심하다 보니 이제는 소재가 어느 정도 고갈이 됐는데 박서진 살림남이 왜 인기가 있었을까요? 꾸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있는 그대로 효정양과 서진양 그 가족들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능은 너무 연출을 세게 들어갔었습니다. 물론 꽃보다 할배나 삼시세끼 같은 예능은 굉장히 실험정신이 뛰어난 그런 예능이었죠. 1박 2일도 그렇고요. 그런데 이것마저도 이제 한계에 왔습니다. 그러면 한 단계 높은 것은 지적 수준이 있는 예능입니다. 임영웅 씨 지금 끊임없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책을 읽는다고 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왜 책을 읽을까요? 노래만 잘하면 되지 뭐 때문에 책을 읽을까요? 임영웅 씨는 이런 앞으로의 방송 환경이 어떻게 변할 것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을 절대 과소비하지 않고 무엇을 하든 밀당을 합니다. 밀당, 이거 기술입니다. 기술 없는 사람은 밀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씨는 모든 것을 방송을 통해서라기보다 본인이 직접 팬들과 소통을 합니다. 방송 통해서 하기보다는 직접 팬들과 소통합니다. 본인의 SNS일지 팬카페를 통해서일지 직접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 만들어 놓은 자리에 얹혀가기보다는 내가 그 컨텐츠를 만들어서 내 밥상은 내가 차린다 주의입니다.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밥상에 숟가락 얹고 밥 가서 떠먹는 게 아니라 내가 먹을 밥은 내가 차린다.
즉, 내 왕국은 내가 만든다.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왕의 의자에 가서 앉기보다는 내 왕국은 내가 만든다. 또 본인의 관리 깨끗한 이미지를 가지고 그 희소성을 계속 유지해 갑니다. 논란 없는 연예인, 또 희소성 때문에 호기심을 유발해낼 수 있는 그러한 컨셉을 가지고 본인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영웅 씨는 본인을 과소비하지 않는 것입니다. 과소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여기저기에서 돈을 준다, 얼굴이 좀 알려졌다고 해서 해도 그것을 잘 관리를 하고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는 본인의 브랜드 파워를 확실하게 만들었습니다. 본인 자체가 브랜드 파워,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 파워, 즉 IP를 자기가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앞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임영웅 씨가 여는 예능 세계가 어떨지 저는 기다려집니다. 임영웅 씨 머릿속에 엄청난 그림을 저는 그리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과연 이렇게 예능이 몰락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임영웅 씨가 어떤 카드를 뽑아낼지 여러분들 기대되지 않으세요? 임영웅 씨는 기대를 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기대를 해도 절대 실망을 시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임영웅 씨는 내가 바로 히어로다. 내가 바로 왕이다. 내가 바로 대통령이다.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쭉 가기 때문에 본인이 만드는 예능 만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능이 몰락해가도 임영웅 씨는 끝까지 저는 살아남을 것으로 생각합니다.